정말 오랜만에 딸하고 단둘이 부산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오랜만에 국내선 비행기도 타보고요. 비행기 좌석이 엔진 옆이었는데 몇 년 전에 해외여행 갈 때 엔진이 폭파하는 그런 사고가 나서 회항해서 돌아오는 무서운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저녁에 부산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회를 먹으러 갔습니다. 네, 많이 신선하더라고요. 매운탕까지 다 먹고 네, 저녁 바다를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날씨가 별로 안 춥더라고요. 전에는 아이가 어릴 때는 제가 인솔해서 가는 기분이었는데 이제 성인이 되니까 우리 딸이 숙소도 예약하고 비행기도 예약하고 네, 편하, 편하게 효도 여행을 갔다 오는 기분으로 왔습니다. 꼭 놀러 온 것만은 아니고 네, 딸이 하는 일과 관계되는 박람회가 있어서 내일 아침에 박람회를 보고 가려고요. 네, 저녁 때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커피숍에서 시원한 차 한잔 마시고 숙소에 돌아갈 예정입니다. 참 좋죠. 네, 아침에 근처 돼지국밥 한 그릇씩 든든히 먹고 네, 찾아간 곳은 네, 애견 박람회입니다. 네, 마스크는 꼈지만 그래도 오늘 웬일로 우리 딸이 얼굴을 공개해 주었습니다.
나가도 되지? 방송에 나가도 되지?
오전에 일찍 도착했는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와 있더라고요.
어, 저기서 또 있다, 밥그릇.
강아지 용품도 귀여웠지만 사실 강아지들이 훨씬 더 귀엽더라고요. 데리고 온 강아지들 보느라 네, 정신을 줄을 잠시 놓았습니다. 강아지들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강아지 옷들이 사람 옷보다 더 이쁘더라고요. 네, 아이디어 상품들도 있고 예, 강아지들 먹을 수 있는 술안주까지 멍이슬이라고 네, 소주하고 똑같이 생긴 병에다가 네, 참 재밌었습니다. 떡볶이, 네, 모듬전 네, 닭발, 닭똥집, 네, 안주 훌륭하죠? 우리 체리랑 망고 데리고 여기 한 잔 같이 마시고 싶네요. <laughs>
진짜 웃기다.
네, 반려견뿐만 아니라 네, 고양이 용품들도 되게 전시가 많이 돼 있었어요. 네, 사람도 먹고 싶을 만큼 앙증맞게 만들어 놓은 수제 간식. 우와, 여기서 우리 체리랑 똑 닮은 슈나우저 세 마리가 있어서 너무 귀여웠어요. 아, 우리 체리도 데리고 왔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새끼인가 봐.
너무 이쁘죠?
엄마만 쳐다봐.
네, 여기는 럭키박스라고 네, 만 원짜리 박스랑 삼만 원짜리 박스를 구매를 하면 그 안에 운이 좋으면 네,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들어있다고 하는 네, 사양심을 불러일으키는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삼만 원짜리, 우리 딸은 만 원짜리 네, 이렇게 들고 줄을 서봤습니다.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
여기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어, 작은 거부터 오픈해보겠습니다. 작은 거 같은 경우는 우선 유산균 들어있는 덴탈껌 하나 나왔고요. 영양추 하나랑 간식추 하나 나오셨고 상품권은 천 원짜리 나오셨어요. 요거 저희 온라인몰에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하신 거고 이벤트 상품만 적용이 안 되세요. 네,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간식이 제일 많이 들어있는 박스예요. 요거 유산균 껌 동일하게 나오셨고 그리고 구취 제거에 도움되는 덴탈껌 이 종 더 나오셨어요. 그리고 영양제, 유산균 영양제 나왔어요. 하루 두 알씩 급여해주시면 되시고요. 영양추루 삼 종이랑 간식추루 이 종 이렇게 동일하게 똑같이 나오셨어요. 상품권은 삼천 원 나오셨어요. 천 원이랑 같이 동일하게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네, 아쉽게도 우리는 둘 다 꽝. 이제는 반려견이나 반려묘 다들 자식처럼 너무 생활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너무나 이뻐하는 모습, 네, 눈에서 사랑이 뚝뚝 떨어집니다. 네, 두 시간 정도 구경하고 나서 잠시 네, 음료를 마시면서 쉬고 있습니다. 꽤 넓더라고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딸과 오붓하게 이렇게 여행을 갔다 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왜 이렇게 여유 있게 사는 게 힘들까요? 네, 같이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